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무분별한 농약, 무대포농약, 불법농약을 일삼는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 제가 오늘은 벌하고 함께 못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화목난로, 화목보일러, 나무를 하러 갔다 오느라고 같이 못 있었는데 그다지 날씨가 좋지 않았거든요. 오늘 잠깐 잠깐 해가 나긴 했습니다. 네, 올라와서 보니까 요놈들, 와, 뭐 이쁜 똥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새캄새캄한 똥이에요. 오늘 잠깐 그 사이에 이렇게 새카매졌나? 다량의 탈분을 했습니다. 자, 이건 묵은 똥이죠? 묵은 똥입니다. 이런 거는 약간 설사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막 걸어가면서 그냥 질질질질 싼 똥이죠. 이게 좀 많은 똥을 싸놨어요. 이게 오늘 탈분을 꽤 많이 했다 이 얘기죠. 요즘 개포를 커튼을 내리려고, 온도가 또 추워져서 커튼을 내리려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양의 지금 탈분을 해놨습니다. 이제 바닥에도 있겠지만 바닥에 있는 건 안 보이고, 이거 보면 완전히 묵은 변이라는 얘기죠. 뭐 나쁘다 좋다, 나쁘다 좋다 그럴 특별한 건 없고요. 이제 이런 식이면 이게 오래된 변입니다. 묵은 변. 이런 것들은 장 상태가 그다지 좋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변은 빨리 배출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오늘 좀 다량으로 벌들이 탈분했습니다. 이거 보면 뭐 이런 경우는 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대변을 봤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끌고 다니면서 대변을 본 겁니다. 그냥 한 번에 쭉 싼 게 아니라 전부 다 쭉 끌고 가면서.
뭐 특이한 대변은 없어요. 그냥 일자로 쭉쭉 그냥 뽑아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묵은 변이 좀 보이긴 하는데 그런다고 해서 뭐 걱정해야 될 정도는 아니고, 묵은 변이 좀 보이긴 합니다. 묵은 변이 보이긴 하지만 걱정해야 될 정도는 아닙니다. 묵은 변을 쌌다는 건 얘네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다, 그래서 장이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게 노란색이나 파란색 포장은 이게 좋습니다. 이게 대변을 보면 벌들이 탈분을 해버리면 이게 눈에 잘 띄어요. 자, 그에 반해서 이쪽에는 탈분이 없죠. 여긴 탈분이 없어요. 요 두 통은 탈분이 없습니다. 나머지 통은 웬만큼 탈분이 있는데 지금 요 산 밑에 두 통은 아직 탈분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뭐 약간의 탈분이 있긴 한데 뭐 요 정도 가지고는 뭐. 그래서 오늘 날씨가 조금 좋았나 봅니다. 뭐 제가 봉장에 있지를 않아서 얘네들이 얼마나 나왔는지는 알 수 없는데, 요거는 벌이 질질 끌고 다니면서 탈분한 거죠. 대변을 잘 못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눈여겨볼 만한 뭐 대변은 따로 없습니다. 눈여겨볼 만한 대변은 따로 없고 약간 묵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주변에 지금 물기가 말랐죠. 아이씨, 그게 딱 앉았고. 비켜 임마. 자, 거의 대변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묵은 변이에요. 그냥 완전한 탈분을 지금까지 못했다는 얘기고, 오늘 약간의 탈분을 했다, 뭐 이 정도지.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해가 가장 잘 드는 자리잖아요. 제 봉장의 가장 왼쪽 벌통을 바라봤을 때 이게 지금 여기는 굉장히 많은 탈분을 해놨습니다. 날이 추우니까 다 얼어버렸고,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 특이한 건 없고 묵었다, 묵은 변을 배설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야네들도 인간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인간도 대장이 원활하지 않으면, 쉽게 말하면 대변을 잘 못 누면 몸이 안 좋아지죠. 야네들도 마찬가지로 대변을 잘 못 보면 몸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분이 했다면 걱정해야 될 일이다? 아니요, 천만에요. <coughs> 이렇게 묵은 변을 봤다는 건 걱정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이게 어느 시각에서 내가 어떤 시각에서 내 벌을 바라보냐 이거죠. 묵은 변을 탈분을 했으니까 좋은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설사 좀 했다, 뭐 색이 안 좋다, 뭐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론 노랗고 이쁜 똥을 탈분을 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그럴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야네들이 지금 탈분한 게 색깔이 좋지도 않고 약간 퍼져도 문제가 없다. 왜? 대변을 봤기 때문에. 탈분을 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탈분을 안 했으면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어떤 시각으로 벌을 바라보냐에서 이게 완전히 상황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상태라면 이제 앞으로는 노랗고 이쁜 똥만 쫙 싸겠죠. 이렇게 예상을 한다면, 아, 내 벌이 오래 묵은 똥을 다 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화분떡을 제대로 먹겠구나, 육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색이 안 좋고 똥이 퍼졌고, 아, 이거 노제마 아니야, 이거 설사 아니야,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렇게 되면 무언가를 또 어떤 짓을 해야 됩니다. 야네들이 탈분한 거 이 자체를 가지고, 아, 내 벌이 묵은 똥을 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coughs> 화분도 잘 먹고 육아도 잘 하겠구나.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화분떡 한 번 더 보고 좀 예전보다 봄벌 깨울 때보다 조금 더 속도가 빨라지겠구나, 좀 빨리 넣어줘야 되겠구나, 물 잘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게 맞는 거예요. 묵은 똥을 싸서 내 벌은 건강하다, 이렇게 보셔야지, 묵은 똥을 싸고 설사를 하고 그랬다고 해서 내 벌이 건강하지 않다, 이렇게 보신다면 이제 그때부터 여러분 머릿속에서는 무슨 짓을 해야 됩니다.
<coughs> 그런 일이 없도록 이건 좋은 관점입니다. 좋은 관점. 왜? 첫 탈분이기 때문에 좋은 관점에서 바라보시고 걱정은 내려놓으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말씀을 이해하셨죠? 묵은 걸 청산하고 새로운 시작이다. 이 말과 벌들이 묵은 변을 봤다, 앞으로는 깨끗한 변을 볼 것이다, 이 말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건 좋은 상이죠. 나쁜 결과가 아니라 지금까지 모든 나쁜 결과는 이 묵은 변으로 해서 끝나고 지금부터는 이 벌들이 새로운 시작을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